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8월 23일 연중 제20주간 금요일 마태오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사랑에 빠져본 사람은 압니다. 그것이 얼마나 황홀한 것인지 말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랑에 빠지는 감정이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미국 코넬 대학 인간행동연구소의 신시아 하잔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사랑의 감정은 빠르면 18개월, 길어야 30개월 정도만 지속된다고 합니다. 사랑을 느끼게 하는 감정은 도파민, 페닐에틸아민, 옥시토신, 엔돌핀 등의 호르몬에 따른 것인데 이러한 호르몬에 우리 몸은 일정 기간 후에 내성을 갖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예전 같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사랑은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과연 그럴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사랑해야 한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는 감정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호르몬에 따른 사랑의 감정은 서론에 불과합니다. 본론은 이성과 의지에 의한 것입니다. 감정이 사라지고 상대방에 대한 콩깍지가 벗겨진 다음에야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성을 통해 상대방을 헤아리고 의지를 다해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해야 할 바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사랑할 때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해야 합니다. 감정은 그러한 사랑을 위한 마중물일 따름입니다. 가슴으로는 사랑하고 싶지 않은 이들이 있다 하여도 머리와 손과 발로 그들을 사랑합시다. 사랑이신 주님께서 그런 우리의 사랑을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제주교구 한재호 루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